자, 그래프는 이것만 그리면 됩니다. 알았죠?
네.
그래프는 이것만 그리면 돼요. 나머지는 안 그려도 됩니다. 자, 우리 좀 복습 좀 합시다. 이거 어, 이거 주기
이 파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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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식은 삼, 삼,
맞고 싶나 보네. 어, 삼분의 이 파이.
삼분의 이
그냥 좀 크게 말해도 틀려도 된다. 그 다음에 치역
어,
y값
네.
마이너스 이 플러스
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.
플러스 일.
공식처럼 외워.
네.
이 플러스 일.
플러스 일.
됐나요?
네.
그럼 그래프도 한번 그려봅시다. 누구부터 그리냐? y는 이 사인 삼 엑스부터 그려야 돼요. 맞죠?
네.
자, 이건 좀, 어, 좀 귀찮겠네요. 주의가 뭐라고요?
이분의, 아, 삼분의
음, 이렇게 한번 한 바퀴는 그려주고, 여기가 삼분의 이 파이 반땅.
이분의 아, 아, 네.
이분의 삼분의 팔.
그 다음 이거는 반땅.
육분의
어, 육분의 파이. 그럼 이 한 칸당 얼마다 길이가?
육분의
팔.
아, 육분의 파이. 여기가 이분의 파이가 되겠네요. 여기가 그리고 이죠.
네.
어, 이런 거만 딱 지켜주면 돼. 됐나?
네.
근데 이걸 이제 얼마만큼?
일만큼.
Y, Y축 방향, Y축 방향으로 일만큼.
아, Y축 방향으로 일만큼.
그럼 원래 X축 역할하던 게 위로 올라가겠죠?
음, 네.
그래서 이게 X축이다. 일만큼 다 올라가는 거니까 삼만큼 올라가겠죠.
네. 삼.
삼까지 올라가겠죠?
네.
그리고 마이너스 일만큼 일까지 내려가겠지?
네.
그래서 한 바퀴 딱 찍고 이렇게 마이너스 일 찍고 다시 원래가 여기가
삼분의
여기가
삼분의 팔.
이렇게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나머지는 안 그리셔도 됩니다. 자, 주기
이 파이.
음, X의 계수 어, 영향 안 받지?
네. 네.
어, 영향 반, 어, 영향 줄 게 없지?
네.
그 다음 치역
어, Y가 마이너스
음, Y가 뭐?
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
이 마이너스
이상
이상, 이 마이너스 일,
일 마이너스 일
이하.
야,
잘했어. 넘어갑니다. 자, 이거 주기
파이.
뭐라고?
이분의
아,
X의 계수분의 맞지? 원래 주기. 그 다음 점근선 뭐예요?
X 원래는 y는 탄젠트 x가 들어오지?
네. 네.
y는 탄젠트 x 점근선이 x는
N X는 n 파이 플러스 일
일,
맞지? 근데 여기서 요게 그대로 온다고.
이분의 파이.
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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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자리 이엑스 빼기 이분의 파이는 맞지?
N 네.
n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.
n 파이 이분의 파이.
아, 또 중요한 거 나왔다. 넘기면 n파이 플러스 파이지.
파이. 네.
어? 어? 묶어내면 n 플러스 일 되는 거 맞나?
네.
n이나 n 플러스 이나 정수를 말하는 건 똑같아 안 똑같아?
똑같아요.
맞아요.
똑같지? 아, 그래서 얘를 뭐로 바꿀 수 있을까요?
그냥 n 파이
n! n파이가 낫겠죠? 그렇게 표 쓰는 게 효율적이다. 따라서 점근선 x는 이분의 n파이, 그리고 n은 정수.
이분의 n 정수.
정수 영어로 뭔지 맞추면 보내줄게. 지금 바로. 점수인데.
정수.
점수인데 정수라고. 하, 정말 스트레스 받는다. 진짜. 준서야 조용히 좀 해라.
예.
스코어. 스트레스 받는다. 자, 이건 식 해석하러 가자. 은유야, 이건 식 해석 한번,
네.
그리고 그래프 해석 한번. 됐어?
네.
그럼 뭐예요? 자, 이건 이제 이 이름 뭐고? 신영이한테 맡, 맡기자. 그 주기.
절대값 비분의 이 파이
음, 음. 은유야 맞나?
네.
계속 기억해래. 근데 B는 양수다잉.
네.
치역.
마이너스 절대값 a 플러스 d가 아,
두 번 말하게 하네. 이거지?
네.
음, 그래서 절대가 필요했어 없어?
없어요.
음, 왜?
양순.
어, 근데 이제 진짜 한 열 문제 한 문제 꼴 아니 한 스무 문제 삼십 문제 한 문제 꼴로 얘가 음수라고 줍니다. 알았죠? 당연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.
네.
자, 그 다음 해석 끝. 그래프 해석하러 갑시다. 아, 아까보단 좀 복잡하죠? 그럼 값 나와 있는 거 이거 맞나요?
네.
음, X값 나와 있는 거 맞지?
네.
그럼 여기서 시작을 했어.
네.
위로 한 바퀴 쭉 찍고 최고 찍고 쭉 내려와서 한 바퀴 또 밑에 찍고 다시 자기 값 와서 됐을 때 이게 한 바퀴입니다.
아,
그럼 이 거리가 주기가 되겠죠.
아,
그럼 주기가 뭐죠? 요 놈과 요 놈의 거리 어떻게 구하죠?
거리, 어, 뒤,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요.
큰 거에서 그럼 신영아 이거 파이지?
아니, 네? 네.
D,
아, 아니요, 아니요. 아,
어, 뭐야?
이 파이.
음, 됐어요?
네,
이게 이 파이더라. 아하, 따라서 b는
일,
일이더라. 신영이 맞나?
네.
그 다음 최대 최대 그래프 보고 최대
이
최소
마이너스
어, 어, 연립 가능 불가능?
간.
가능하지?
네,
D는 마이너스 일 나오고 A는 삼이 나올 건가요? 삼이 나오겠네요. 됐나? 그럼 어느 정도 구했어요.
네,
Y는
삼, 삼, 사인,
삼 코사인 x 빼기 일 플러스 c 빼기 일 됐나요?
네.
아, c를 찾으려면 어떻게 하자고?
어,
맞지?
네.
지나는 점 대입. 근데 뭐 빼고? 뭐가 된 거 빼고?
그 y가 영이,
y좌표가
일,
영이 되는,
영이 되는 점 빼고. 되셨습니까?
네.
그러면 저는 이게, 이거 넣을래요. 몇 컴마 몇?
네, 콤마 이.
삼분의 파이, 콤마 이.
음, 됐지?
네.
그래서 이는 삼 코사인 삼분의 파이 플러스 c 빼기 일 됐죠?
음, 네.
그래서 코사인 삼분의 파이 플러스 일이 뭐가 되는 거?
일.
졸랑 많죠?
네.
계속 반복될 거니까. 맞지? 맞나요?
네.
그래서 c의 범위가 뭐다? 한 개 준 거야.
네.
됐습니까? 됐습니까?
네.
그럼 우리 정상적인 코사인 x 함수 그려, 그려놓읍시다. 코사인에 뭐를 넣어야지 일이 됩니까? 어렵게 생각하지 마. 뭐 넣어야 돼? 코사인에 뭘 넣어야지 일이 돼? <laughs> 아주머니,
네.
코사인에 뭘, 이 코사인 x 함수예요. 코사인 몇이 일이냐고요?
아, 영, 영이요.
코사인 영이 일이지. 은율 여기까지 이해 갔나?
음, 네.
음. 그러면 어? 이 자리가 뭐가 돼주면 되겠다?
영,
영. 근데 더 찾아놓으랬지?
네.
삼분의 파이 플러스 c가 영인 것도 찾고 그 다음 거랑 그 전에 것도 찾아놓으라고. 가장 쉬운 거 한 개 찾고 말이야. 뭐예요? 예이 이 파이 영을 기준으로 오른쪽 이 파이 간 거, 왼쪽 이 파이 간 거.
아, 네.
이렇게 세 개 정도 찾아놔.
네.
그럼 이 범위에 들어있는 c는 한 개 나올 것이야. 됐나요?
네.
그럼 삼분의 파이 플러스 c가 영이 되는 거, 삼분의 파이 플러스 c가 이 파이 되는 거, 삼분의 파이 플러스 c가 마이너스 이 파이 되는 거.
파이,
그럼 c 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, c 값은 삼분의 오 파이, c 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칠 파이가 됩니다.
삼분의 파이.
여기 범위에 들어가는 거는 하나밖에 없네요. 이해 갔나요?
네.
다른 거 다 안 되지? 그래서 c 값은 이거로 인정하시면 되는 것입니다. 됐나? 또 해보자. 또 해보자. 이거 주기. 주기.
어, 절대값 b분의
음, 절대값 b분의 파이.
파이.
b는 양수지?
네.
근데 그게 육분의 파이란다.
네.
아, b는 뭐?
육,
육. 그러면 대입하러 간대. 어, 일단 에프엑스 정리 한번 하고 a 탄젠트 육 엑스.
육, 네.
이해가요? 그러면 뭐 대입?
x에 파이, 칠, 네.
이십사분의 파이, 컴마 칠이라고 하는 거야. 그래서 여기 a 탄젠트 육 곱하기 이십사분의 파이는 칠.
칠, 네.
이해 갔나요? 이게 계산하면 뭐예요?
사분의 파이, 네.
그치? 어, 탄젠트 사분의 파이 뭐게요? 사분의 파이가 몇 도인데?
사십오 도,
사십오 도. 좋아. 탄젠트 사십오 도 뭔데?
일.
은유라, 혼날래?
네. 아, 네.
외워와. 앞에 똑바로 똑바로 해와.
네.
A 곱하기 일은 뭐? 칠. A는 뭐다?
칠.
칠.
음. 신영 이거 질문니?
네.
음. 자, 이거 최대 어 이거 저, 어 이거 해석하러 가자. 해석. 이거 식 해석하러 가자. 주기.
어, 절대값 b분의 일은
절대값 b분의 일
일 분의
b분의 b분의 일 분의 이 파이.
이 파이.
비양수 어 비음수네.
네.
어, 비음수네.
네.
분모 분자 뭘 곱하기?
마이너스
마이너스 b.
B.
아, 네.
음.
굳이 마이너스 필요 없죠? 됐나?
네.
그게 뭐가 되는 거? 주기잖아, 주기.
사 파이.
사 파이.
아하, b는 마이너스 이구나.
이.
그 다음 최대 치역 찾자. 그냥 치역, 치역, 치역.
마이 마이너스 a.
뭐? 저 마이너스 절대값 a,
절값 A 플러스 C.
c.
절대값 a,
플러스 C.
c.
a가 양수래.
네.
최대가 힌트로 나와 있지? 이 같나요?
네.
그래서 a 플러스 c는 오다.
오.
그리고 힌트 한 개 줬지?
네.
자, b는 찾아놨으니까 에프엑스 한번 정리하면 a sin 마이너스 이분의 x 플러스 c죠?
네.
됐나요? 자, 대입합시다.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컴마 이분의 칠 a sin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플러스 c는 됐나요?
네. 플러스 C 는 이분의 칠. 네.
자, 이 계산은 뭔데요?
네, 파이.
육분의 파이.
육분의 파이, 사인 육분의 파이, 육분의 파이 몇 도인데?
삼.
삼십 도. 오, 잘한다. 사인 삼십 도 뭔데?
이분의
우와, 은유라.
네.
남아서, 남아서 하다 갈래? 해봐.
네.
삼각함수 하는데. 이거지?
네.
그래서 양변에 이를 곱하면 이거지. 이해 갔나요?
네.
할 수 있겠지?
아, 네네네.
이해 갔어요. 자, 그 다음. 음...